안녕하세요. 공감TV입니다. 오늘은 전세 보증금을 못 돌려 받았을 때 경매로 넘길 수 있는 방법과 절차 및 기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계약 종료 전 임대인에게 계약 종료 3에서 6개월 전 계약 종료 통보, 내용 증명 문자 이용, 계약 종료, 내용 증명 보내기, 15일 간격 2번 이상 발송, 내용 증명 후 지급명령제도 또는 전세금 반환 소송 준비. 지급명령제도. 지급명령제도란 법원에 비교적 간단한 서류 제출을 통해서 집주인에게 통보하는 절차로 2주 안에 이의 신청이 없다면 그대로 확정, 판결문과 같은 효과. 전세금 반환 소송, 통장 압류 진행 가능. 집주인이 이의 제기 시 다시 전세금 반환 소송을 준비. 전세금 반환 소송, 법원에 전세금 반환 소송 소장을 접수. 서류와 절차가 복잡하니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유리. 소장을 접수 후 서류 제출 한 달 정도 걸림. 계약일, 종료일, 전세금, 미반환 등의 서류 제출 계약서, 내용 증명 등. 변론기일 법원 출석 및 판사에게 입장 설명. 선고기일 지정 및 선고기일 선고 7일 이내에 항소하지 않으면 판결문이 확정. 소송 후 판결문 집행 반응이 없을 시 강제집행인 경매 신청. 경매 신청 후 경매 시작 2, 3개월 이상 필요. 경매 개시 유찰 시 재진행. 낙찰. 낙찰 금액 중 세금 등 국가비용 제외. 선순위에 따라 낙찰 금액 배분. 마무리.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경매로 진행하려고 하는 경우 경매로 진행했을 때 내가 받을 돈이 어느 정도 되는지, 내가 6개월 이상의 시간을 감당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거나 기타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비용도 무시를 못하니 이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문의하실 사항이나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시청하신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